안녕하세요. 미국 까칠입니다. 오늘 택배가 몇 개가 도착해서 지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진짜, 오늘은 진짜 다 엄마 거밖에 없다라는 거.
아!
음, 그래서, 음.
와, 정말 기대된다.
아, 그리고 역시 항상 우리도 있죠.
음, 그리고 저 뒤에 구경꾼들 <laughs> 다미루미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저한테 택배 온 거 오픈해 볼게요. 뭐부터 해볼까?
제일 큰 거.
제일 작은 거. 내가 먼저 말했어.
넌 뭐라 그랬어?
제일 작은 거.
제일 큰 거. 제일 제일 물렁물렁한 거. 제일 물렁물렁한 거.
그래, 이 물렁물렁한 거 나 진짜 이거 뭔지 모르겠어. 이거 뭐지? 진짜? 우와! 우와, 이거 진짜 오래 내가 이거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게 왔네.
뭐? 그게 뭐야?
<gasps> 왜?
타코? 테이블 테니스?
와, 이거 주문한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이게 되게 오래 걸린다고 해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게 왔네.
뭐 언제 왔어?
어, 타코야, 타코. 그래서 우리 집, 어머, 어머, 이거. 그래서 이거를 우리 집 저 테이블에 이렇게 설치하는 거예요. 이렇게 테이블에. 밖에 못 나가니까 집에서 놀려고 샀는데 이게 되게 배송이 오래 걸린다고 돼 있더라고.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있었는데 왔어, 왔어.
근데 왜 오래 걸려?
다음은 얘를 할 겁니다. 이거 뭔지 약간 예상은 돼. 이거.
뭔데?
과테말라, 그 과테말라산이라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과테말라산 커피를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그 컵이에요, 컵.
음.
음.
저건 또 뭐야?
요것도 커피. 요거를 인스턴트 커피로 먹었더니 맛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가루로 이렇게 바로 타 먹을 수 있는 거.
인스턴트가 뭐야?
가루로 돼서 뜨거운 물에 타 먹을 수 있는 커피로 먹어봤더니 괜찮아서 이걸 샀는데, 사실 디카페인을 사고 싶었는데 디카페인이 없어서 그냥 어, 미디움 로스트 한 거로 샀어요.
아.
이거는 기존에 먹던 거예요. 기존에 먹던 건데 디카페인으로 샀어요. 요즘 커피가 디카페인으로 먹어야지, 안 그러면 약간 카페인에 좀 예민해져서 잠을 못 자더라고요. 그래서 헤이즐넛 디카페인 요거 맛있어요. 먹던 거예요. 이번에는 와, 이건 되게 박스가 무지막지해 얘는. 어, 아니 이거 왜 이렇게, 으아, 아이고 이거 별 과잉 포장, 과잉 포장.
프라이팬. 프라이팬.
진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어? 진짜 봐봐. 지금 이렇게 큰 상자에 이거 두 개 들어있어. 이거 두 개. 옷 두 개. 이게 이렇게 큰 상자에.
아니야, 근데 상자 나간 거 아니야, 그 회사에서?
이거 옷 두 개. 아니, 이거 비닐 그 택배 봉투로도 보낼 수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대단한 아디다스. 이거 아디다스에서 샀어요.
와, 아디다스 명품이다.
자, 짜잔!
이게 뭐야?
아디다스 옷인데 이 두 개가 굉장히 흡사해 보이죠? <laughs>
똑같은 거 그냥 한 개 더 큰 사이즈로 두 개 산 것 같은데?
아유, 내가 그렇게 하진 않지.
누구 거야?
내 거.
근데 왜 두 개 샀어?
두 개 틀린 거라니까?
아, 그래?
응. 이거 틀린 거예요.
뭐가 틀린 거야?
완전 딱 틀려 보이지?
와, 딱 틀리네, 딱
딱 틀려 보이지?
아, 어, 딱
틀리네.
응.
틀리네.
밑에 무늬가 있네, 뭐, 이 핑크색.
그치, 그치.
아, 진짜네.
그치?
그리고 얘가 또 좀 더, 좀 더, 어,
좀 더 뭐.
좀 더 넓네.
그치? 완전 딱 틀려 보이지? 두 개가?
어, 어,
음. 그리고,
완전 대박 달라.
음, 그치? 얘를 우선은 산 이유는 얘야. 요거, 요 부분. 응?
아, 아, 아.
그치? 자, 요건 요게 있고, 요게는 없어, 이게.
어, 어, 어.
어, 이게 없는데, 음, 지금 문제는 내가 사이즈를 평소 사이즈보다 일부러 한 치수 적은 걸 샀기 때문에 한번 입어봐야 돼.
아, 다르네.
야, 이거 한 치수 작게 샀길 잘했다.
왜?
어, 이게 되게 크게 나왔어.
어.
어, 엄마 잘 맞아.
오!
엄마 키 커 보여.
이 제가 원래는, 제가 원래는 미디움을 입는데 이거를 스몰로 샀는데, 야, 스몰이 딱 좋네.
엄마 커 보여.
응, 얘가, 아, 이게 커 보인다고?
너무 큰데?
이 바지가?
아니, 엄마가 키 커 보인다고.
저,
난 엄마, 난 저거 너무 큰 것 같은데?
야, 이거 통 되게 넓다.
그러게.
응.
엄마 다리 약간 굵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해.
그래?
난 엄마 정말 되게 약간 막 되게 스키니하고 긴 사람 같아.
그래?
난 키 되게 키 크게 보이긴 한데.
자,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요거. 어머, 야, 이거 이 디테일 봐.
아,
와, 이거 끈에도 이렇게 돼 있어.
아, 완전
대박.
아.
너무 예쁘다.
다르다. 아, 너무 달라.
완전 달라. 이거 여기 끈은 그냥 시꺼멓게 이렇게 운동화 끈처럼 되어 있는데, 야.
어, 달라.
저거 얇게, 얇아.
너무 달라.
또 저거는.
어, 그러니까. 자, 내가 완전 다른 거 입고 와, 나와볼게.
아, 나도 저거 입어보고 싶어, 뭔가가.
오, 이것도 스몰인데 다행히 맞아.
어, 이것도 엄마
완전 다르지?
모르겠다. <laughs>
완전 다르지?
끈을 좀 보이던지 사람들한테.
뭐라고?
보이게.
끈을 좀 보이게 이렇게.
뭘 보여?
끈.
끈!
아, 끈! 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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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끈. 자, 여기 끈. 끈 보이세요? 여기 하트 끈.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하트 끈 포인트. 그리고 여기 보이시나? 여기 가까이에서
앞에서 보면 그렇게 잘 보이지도 않아.
자, 하트 여기 포인트. 음.
<laughs> 앞으로 보면 완전 똑같아 보여.
그래서
똑같아서 두 개 된 것 같잖아.
이쪽은 하트가 없어요.
아직.
음.
아,
근데 이쪽은 있어. 있어.
네.
그래서 제가 블랙 컬러는 똑같지만 완전히 다른 스타일 두 개를 샀어요. 그리고 이거가 통이 조금 더 작아. 지금 비우신, 비웃어요 지금?
아니, 너무 웃겨 엄마 말하는 게.
지금.
뭐 다르게 한 걸.
아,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완전 다르죠? 두 개. 완전 다른 거. 어, 지금 이게 아디다스가 삼십 퍼센트 세일해가지고 구매했는데 지금, 어, 끝났는지 모르겠네. 세일이? 세일이 안 끝났으면 빨리 다시 들어가 봐야겠는데? 너무 마음에 드는데?
이제 막 이제 별 모양 사는 거야, 별 모양.
아, 별 모양 없어. 지금 여기 하트, 여기 끈.
만약 아직 세일하고 있으면 어린이 것도 좀 사줘, 엄마.
만약에 똑같은 거 있으면 진짜 입으면 좋겠다, 너희랑.
나도 저거 뭔가 나도 저런 거 입어보고 싶어.
이쁘지, 이거 하트?
응.
응.
또 공룡 그거.
응. 알았어, 한번 볼게, 엄마가 세일할 때.
아!
응.
나 저 저런 바지랑 그 허리 허리 가방 갖고 싶어.
응. 자, 그러면 오늘의 언박싱은 굉장히 간단했어요.
아주.
커피랑 그 다음에 완전 다른 옷 두 개.
유물.
어, 그리고 생각지 못한 저거 탁구.
유물.
유물?
유문이 뭐야?
엄청 옛날에.
아, 저 탁구는 진짜 한, 한 달도 더 됐어요, 주문한 지.
한 세 달인 것 같은데?
그런데, 어, 근데 한 막 팔월에 온다고 그랬나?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그냥 난 이거 사긴 살 거니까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뜬금없이 와가지고 오늘의 서프라이즈야, 저 탁구는.
어, 팔월에 온다고 했는데 유월에 왔으면 좋네.
음, 그러니까. 오늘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옆모습을 하고 마무리를 해야지. <laughs> 어.
엄마야, 엄마 신발 광고하는 거야?
아니, 아니야, 이거, 이거 지금 옷 보여주는 거야. 음. 그래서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
Makes you wonder.